피타고라스 학파는 고대 그리스에서 활동한 철학 및 종교 운동으로 그 중심 인물인 피타고라스 기원전 오백칠십 년경 마이너스 사백구십오 년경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사모스 섬 출신의 수학자이자 철학자로 그의 생애와 가르침 대부분은 신화와 전설에 쌓여 있지만 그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서양 수학과 철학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의 핵심 사상은 만물은 수입니다. 이들은 수와 수학적 원리가 자연의 근본 질서를 형성하며 모든 존재와 현상을 수학적 관계로 이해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수학적 원리가 우주의 조화와 질서를 이해하는 열쇠라고 주장했으며 음악, 천문학, 수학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이러한 원리를 적용하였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이름은 그와 관련된 유명한 기하학적 원리인 피타고라스 정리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정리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 정리는 수학뿐만 아니라 물리학과 공학에서도 광범위하게 활용됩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음악이 수학적 원리를 통해 우주의 조화를 반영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음계와 음악적 조화가 수학적 비율로 설명될 수 있음을 발견했으며 이를 통해 음악과 우주 질서 간의 깊은 연관성을 탐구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종교적이고 윤리적인 생활 방식을 중시했습니다. 그들은 영혼의 불멸과 윤회를 믿었으며 금욕적이고 규율 있는 생활을 통해 영혼을 정화하고 우주의 조화와 일치하는 삶을 추구했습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은 공동체 내에서 엄격한 규칙과 함께 실천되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의 사상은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등 후대의 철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중세 기독교 철학과 르네상스 시대의 과학적 발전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수학, 음악, 천문학, 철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주와 인간, 삶의 근본적인 질서를 이해하려는 시도를 통해 서양 사상에 지속적인 영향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사상은 현대 과학과 철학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분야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서로 교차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초를 제공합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교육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으며 그들의 학문과 가르침은 엄격한 공동체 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공동체는 지식을 공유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것을 중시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오늘날의 교육 철학과 커뮤니티 구축에도 영감을 줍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우주와 인간 사이의 깊은 연결을 탐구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존재가 수학적 원리에 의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우주의 근본적인 조화와 질서를 이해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현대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과학, 철학, 심지어 예술에서도 탐구되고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의 유산은 그들의 수학적 발견과 철학적 사상을 넘어 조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한 그들의 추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식을 모색했으며, 이러한 탐구는 오늘날 환경보호, 지속 가능한 발전, 인간 복지 증진 등의 현대적 이슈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의 사상은 현대 사회에서 직면한 여러 도전을 해결하는 데에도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사상은 우리가 우주와 자연, 그리고 서로 간의 깊은 연결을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조화롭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도록 도전합니다. 결국 피타고라스 학파는 단순히 수학적 원리를 넘어서 인간과 우주의 깊은 관계를 이해하려는 철학적 탐구와 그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윤리적 삶의 실천을 통해 인간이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